우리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이 인자가 때까지 온 세상 가득하리라. 우리 바다 덮음 같이, 우리 바다 덮음 같이.
119편 145절에서 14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경책 896쪽 시편 119편 145절에서 149절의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이다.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싸우며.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 소리를 들으소서. 여호와여, 주의 규례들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주의 말씀으로 살아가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혹시 성도님들께서는 이런 경험이 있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또 때로는 성경의 말씀을 들었을 때 조금 시간이 지난 후에 그때 내가 읽었던 그 말씀이 이런 뜻이었구나, 이렇게 좀 새롭게 말씀이 깨닫게 되는 그런 순간들이 종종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일상 속에서 그때 읽었던 그 말씀 또는 그때 들었던 그 말씀이 문득 새롭게 다가오게 되고, 그리고 그 뜻을 다시 한번 헤아려 보면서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었구나라고 하면서 우리가 은혜를 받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책을 읽고 이제는 덮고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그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 진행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읽고 그 읽었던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자리를 잡게 되고, 우리는 그 말씀을 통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들을 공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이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은혜를 공급해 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오늘도 동행하기를 원한다면, 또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무엇을 통해 알 수 있는가? 바로 오늘 내 삶을 움직이고 있는 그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또 겪는 어려움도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기는 읽지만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열심히 성경의 말씀을 읽어가지만 도무지 이 말씀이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지 그 뜻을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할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성경을 읽는 게 참 어렵게도 느껴지게 되고, 성경을 내가 열심히 읽지만 그 말씀을 어떻게 하면 더 깊이 또 그 뜻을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이해할 수 있을지 그렇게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우리들을 향해서 시편 119편은 우리에게 좋은 지침을 주고 있습니다. 바로 성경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말씀을 단순히 어려운 말씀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발견할 수 있느냐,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145절에서 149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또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늘 항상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145절에서 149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세 가지 질문으로 우리 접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을 오늘 찾게 되신다면 앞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아마 더욱더 깊고 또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들을 우리가 누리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첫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왜 주의 말씀을 읽어야 하는가입니다. 왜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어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친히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을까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가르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가르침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 가르침을 어디에서 얻을 수 있는가? 바로 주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145절과 146절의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이 말씀에 보니까 주의 교훈들과 또 주의 증거들을 지키겠다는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주의 교훈들과 주의 증거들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우리가 왜 지켜야 하는지, 그리고 이 말씀을 지키게 해달라고 왜 기도해야 되는지를 그 말씀을 우리가 145절과 146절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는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다시 얘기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느냐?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친히 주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인 우리가 왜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하는가? 그 질문에 대한 답은 바로 하나님께로 우리가 온전히 나아갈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더 깊이 나아가기 원한다면 우리는 무엇을 읽어야 하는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르침, 바로 말씀을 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말씀을 읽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살아가게 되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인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읽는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가지고 있는 능력 때문인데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하나님께 맞춰진 삶으로 인도하는 말씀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인 디모데후서 3장 16절과 17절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그렇습니다. 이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게 되면 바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고 말씀하면서 우리를 결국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게 되면 결국 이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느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빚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과 더 깊이 교제하기를 원하신다면 바로 우리를 빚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성경을 읽을 때 그 성경은 우리가 바로 하나님을 대하는 시간이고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의 삶 속에 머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게 되면 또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할 수 있는가입니다. 우리가 주변에서 종종 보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쉽게 은혜를 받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제 주변에도 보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굉장히 쉽게 은혜를 받는 사람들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많이 대하지만 또 그에 반해서 이렇게 은혜를 잘 받지 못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느냐라고 했을 때 제 경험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는다는 것인데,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할 수 있느냐? 바로 우리가 아까 읽었던 우리 145절과 146절을 통해서 이야기하자면 바로 부르짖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르짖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고 했을 때 바로 정말로 그 영혼의 갈급함이 있는 사람이죠. 어떤 그 심령의 배고픔을 느끼기 때문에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게 되고 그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성경을 왜 읽어야 되는가라고 했을 때 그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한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께로 말씀을 통해서 나아가기 원하신다면 우리가 앞으로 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채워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떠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느냐? 바로 갈급한 심령, 배고픈 심령, 궁핍한 영혼 가운데 생명의 양식으로 채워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왜 주의 말씀을 읽어야 하는가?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깨달았다면 두 번째 질문은 그러면 주의 말씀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가? 이것을 한번 질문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147절과 148절의 말씀 우리 새번역 성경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사모함이 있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서 무엇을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네, 묵상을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묵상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때, 그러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는 것이 무엇일까라는 것을 생각하기 이전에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의 제일 첫 번째 장에 보게 되면 누가 이 세상에서 가장 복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냐라고 했을 때 시편 1편 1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2절 말씀을 보게 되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이 세상에서 가장 복된 길을 걷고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가? 바로 묵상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묵상이라는 것은 우리가 마치 수박을 겉핥기 하듯이 그냥 단편적으로 말씀을 읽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묵상이라고 한다면 무언가 굉장히 조용하고 엄숙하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눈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많이 통독하듯이 읽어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묵상의 의미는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147절과 특별히 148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여드린 이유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개역개정 성경에는 조용히 읊조린다라고 나와 있지만 히브리어 성경에는 조용히라는 말이 없습니다. 오히려 소리내어 말하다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주의 말씀을 소리내어 말하면서 읽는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묵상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소리를 내어서 우리가 말씀을 끊임없이 반복해서 읽는 것을 바로 묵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반복해서 소리내어 읽게 되면 그 말씀을 우리가 곱씹게 되고 우리가 곱씹은 그 말씀이 어느 순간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자리 잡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묵상이라는 것을 좀 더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예시를 하나 준비해왔습니다. 한 장 넘겨주시겠습니까? 네, 이게 무슨 그림 같으십니까? 혹시? 소가 뭐 하고 있죠? 풀을 뜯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소를 키울 만한 그런 부잣집에서 자라지 않아서 실제로 소가 저렇게 풀 뜯는 모습은 보지 못했지만 제가 학교에서 배울 때는 소라는 동물은 이렇게 초식 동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풀을 먹을 때 그냥 씹고 꿀꺽 삼키는 것이 아니라 한 5번, 6번을 되새김질한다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5번, 6번을 되새김질을 하는 이유는 그 풀, 이제 먹이에 먹이를 이렇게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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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해해서 그 소화를 온전히 잘 시켜서 그래서 소가 이렇게 영양분을 충분히 공급받기 위해서 되새김질한다라는 것을 한다고 그렇게 배웠었는데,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라는 의미도 바로 이와 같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마치 되새김질하는 소처럼 그 말씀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곱씹고 또 곱씹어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은 성경을 많이 읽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많이 읽어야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역사를 써 내려가셨는지를 우리가 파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거기서 끝나지 않고 그 말씀이 어떻게 내 삶을 움직이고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올바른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느냐, 그것은 바로 말씀을 곱씹고 곱씹어서 그것을 소화시킬 때입니다. 그래서 소가 마치 먹이를 저렇게 잘게 잘게 분해해서 되새김질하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소리내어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읽다 보면 그 말씀이 바로 우리의 삶을 움직이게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주의 말씀을 읽을 것인가, 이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되 바로 소리내어서 읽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렇게 반복해서 소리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게 되면 우리에게 이렇게 좋은 습관이 하나 길러지게 됩니다. 바로 암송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억지로 외워서 이렇게 말씀을 암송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반복해서 읽다 보면 그것이 어느 순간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오랫동안 간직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좀 더 설명해 드리면 여기 계신 성도님들께 제가 좋아하는 말씀 한 구절을 좀 말씀해 달라고 하면 아마 각자가 좋아하는 말씀 구절들을 지금 당장 성경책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그 말씀을 너무나도 사모해서 늘 항상 그 말씀을 읽고 또 읽고 때로는 듣고 또 들었을 때 그 말씀이 어느 순간 성도님들의 마음과 생각에 간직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누구에게나 내가 좋아하는 말씀은 어디 어디에 있고 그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 라고 분명히 건네줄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소리내어서 반복해서 읽게 되면 그 말씀이 우리에게 오랫동안 간직하게 됩니다. 그러면 간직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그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0장 27절에 보게 되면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양이 목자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것, 그것은 바로 목자의 음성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목자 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날마다 그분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그 말씀을 소리내어서 반복해서 읽다 보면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신지 그 음성을 우리가 듣고 온전히 하나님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제 왜 주의 말씀을 읽어야 하고 어떻게 주의 말씀을 읽어야 하는지를 이야기했다면 이제 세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그렇다면 주의 말씀을 가지고 내가 무엇을 실천해야 하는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우리를 가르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온전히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한 가지를 실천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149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서 그 말씀을 묵상한다라고 고백한 후에 이제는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 소리를 들어주시옵소서. 여호와여, 주의 규례들을 따라 나를 살려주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한 것에서 끝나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무엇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바로 자신을 살려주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살려달라라는 이 말의 의미는 여러 가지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저를 회복해 주시고 또 하나님 저를 보호해 주세요라고 이런 의미로도 볼 수가 있는데, 그러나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서 함께 하시는 그 은혜의 손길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소리내어 읽고 묵상하고 그것을 오랫동안 간직하는 것을 끝나지 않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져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꽃피우고 열매 맺게 하기 위해서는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시편 119편 145절에서 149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왜, 어떻게, 무엇을 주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좀 더 나아가서 그렇다면 이 주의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또 주의 말씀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적용하면 좋은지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런 고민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만 읽고 나서도 뭔가 내 삶에 달라지는 게 없다라는 것을 볼 때 약간 그 좌절감 같은 걸 느낄 때가 있었습니다. 무엇이냐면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다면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제 삶을 바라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많이 읽었지만 그 말씀대로 살고 있지 않은 제 자신, 괴리감을 느끼면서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 쉽게 얘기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어떻게 하면 살아갈 수 있는가? 이런 고민을 하면서 그 답을 성경에서 찾을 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에 있다라는 것을 저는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그 방법을 잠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방법을 설명해 드리는 이유는 우리 성도님들은 충분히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도 읽으시고 기도 생활도 열심히 하시겠지만 혹여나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일이 어려우신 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저와 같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고 있다는 것을 설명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예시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소리내어서 읽으라고 첫 번째로 이야기를 했었는데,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평소에 소리내어서 읽습니다. 가급적이면 소리내어서 읽고, 또 사람이 많은 공간에서는 약간 작은 소리라도 이렇게 읽는데, 제가 이번 주 화요일 날 제가 디모데 전서를 소리내어서 읽었습니다. 디모데 전서를 소리내어서 읽으면서 제가 특별히 2장 8절의 말씀이 굉장히 저에게 이렇게 인상 깊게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자리에서 디모데전서 2장 8절의 말씀을 소리내어서 10번 정도를 반복해서 읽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암송하는 것이 부담스러움이 있으신 분들은 성경을 한 10번 정도만 반복해서 읽으면 웬만한 구절들은 그 자리에서 암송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디모데전서 2장 8절 말씀을 그 자리에서 10번 정도 소리내어서 반복해서 읽었고, 그래서 디모데전서 2장 8절은 어떤 말씀이냐? 바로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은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제가 소리내어서 읽다 보니까 제가 한 가지 깨닫게 된 것이 있었습니다. 디모데전서에서 특별히 사도 바울이 제자인 디모데에게 권면을 할 때 교회에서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느냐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권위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뿐만 아니라 3장까지도 보게 되면 굉장히 권위에 대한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사도 바울 자신이 권위 때문에 공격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당시에 디모데가 목회하고 있던 에베소 교회는 어떤 상황이었는가 하면은 바로 사도 바울의 사도라는 그 권위에 대해서 공격을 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사도 바울은 사도가 아닌데 그의 가르침이 어떻게 사도적 가르침이 될 수 있고 그것이 어떻게 권위를 가질 수 있느냐라는 이런 공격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훼방을 놓기 시작했고, 그래서 교회 안에 분란이 생기게 되었죠. 그리고 분란이 생기면서 서로가 비방을 하고 또 비난을 하는 이런 어려운 상황에 빠졌습니다. 그때 사도 바울이 목회하고 있던 디모데를 향해서 교회의 권위를 세운 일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할 것을 권면하면서 지도자에 대한 권위, 또 그리고 나라의 임금이나 통치자들에 대한 권위, 또 교회 안에 남성과 여성에 대한 권위를 존중해야 될 것을 권면하면서 특별히 2장 8절의 말씀은 남성들의 권위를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남성에게는 권위가 있다라는 것을 주장하는 것뿐만 아니라 남성으로서 권위가 있다면 남성으로서 해야 될 역할이 있다라는 것 또한 가르치고 있습니다. 단순히 얘기해서 권위라는 것은 어떤 한 사람이 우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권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 권위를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역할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남성들에게 있는 역할은 무엇이죠? 바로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저는 그 말씀을 제 삶 가운데 한번 돌이켜 보면서 제가 남성으로서 하나님이 주신 그 권위를 어떻게 하나님이 주신 그 권위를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께서 저를 한 가정의 가장으로 부르셨고 또 한 아내의 남편으로 또 아버지로 세우셨다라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이 남성이라는 권위를 가지고서 하나님께 어떻게 온전하게 합당하게 행동할 수 있느냐, 그것은 바로 날마다 거룩한 손을 들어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것이라는 것을 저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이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제가 거룩한 손을 들어 우리의 가정을 믿음의 가정으로 세울 수 있게 해달라고, 그 기도하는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예시를 통해서 우리가 이 세 가지를 한번 기억하시면서 삶 가운데 적용해 보시면 분명히 하나님의 그 말씀의 깊이를 더욱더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평소에 성경을 읽으시되 소리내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 한 구절을 10번 정도 소리내어 읽으시고 그것을 가지고 깨달음을 얻고 그 깨달은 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잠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해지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정말 많은 말씀들이 있지만 그 말씀들 다 주옥 같은 말씀이고 너무나도 우리에게 중요한 생명의 양식이지만, 근데 우리가 하루하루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 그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는 그 말씀은 많은 말씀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말씀 한 구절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 한 구절이라는 것이 비록 짧고 작은 한 부분에 불과하지만 그 말씀 한 구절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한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우리를 온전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특별히 히브리서 11장 3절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으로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된 줄 아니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모든 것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그 말씀 붙잡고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그 능력의 말씀 우리의 삶을 온전케 해주시고 우리의 교회를 건강하게 해주시고 우리의 삶 모든 곳곳 가운데 하나님의 넘쳐나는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말씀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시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으시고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신 하나님 아버지, 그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함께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말씀으로 동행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모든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주시는 음성을 붙잡고 나아갈 때 그 음성 통하여서 하나님 열매 맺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풍성한 열매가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사랑하여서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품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 위에 서게 하여 주시옵고 그 약속하신 말씀이 우리의 삶에 온전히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그 말씀을 우리 날마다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고 지금은 우리에게 은혜와 진리로 충만하게 우리를 비춰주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그 말씀을 사모하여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와 또 우리를 얽어맸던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케 되는 역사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